되게 우리나라는 돈에 대해 쉬쉬하는 경향이 있잖아, 알지? 막 누가 월급을 물어봐도 말 안 하고 그게 무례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. 근데 나는 돈 물어봐도 돼. 나 얼마 버냐고? 말해줄게. 지금 얼마 버냐고 댓글이 지금 15만 개가 달렸어. 말할게. 100만 원 정도 벌어, 100만 원. 하루가 아닌 한 10초마다 100만 원씩 벌어. 어, 니들이랑 약간 좀 비슷해졌지 않냐? 100만 원이면? 니들 월급이랑 내 10초 일한 거랑 똑같다. 아. 그리고 또 이번에 제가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요. 콘서트에 놀러 오세요. 1인당 얼마를 받을 거냐면 원래 1,000만 원이었는데 여러분 월급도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10만 원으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3만 명 정도 수용 가능한 거기서 할 거고, 근데 무대 장치는 없고 그냥 여러분하고 저하고 그냥 대형 스크린 달게요. 제가 특별히 싸게 싸게.